오, 장소 좋아요. 이거 잘만 하면은 한 5마나 킬각도 볼만한데?
추위를 못 버티겠나?
냉기? 이거는 그냥 주문만 뽑자. 어차피 필요한 게 그거여가지고 그 뭐야, 필요한 게 준항성이어가지고 이런 거 필요 없긴 해. 저그 어그로 덱이구나. 일단은 준항성을 찾아볼까요? 오, 나왔네. 오, 잠시만. 이러면은 다음 턴에, 뭐 다음 턴 아니고 다다음 턴에 거의 킬각인데? 다다음 턴에 거의 벌써 킬각이죠? 죽지만 않으면? 근데 죽을 일이 거의 없지 않나?
정체는
상관없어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냥. 일단은 전부 다 덱에 넣고 3마나 감소. 일단 전부 다 덱에 넣고 3마나 감소.
그려보자고.
자, 다음 턴에 만나요. 이번 턴에 네가 날 죽이지 못한다면 다음 턴에 네가 죽게 될 것이요.
추위를 못 버티겠나?
아, 이러면은 죽을 일이 거의 없죠. 그냥 마구마구 뽑아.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싹 다. 자, 드로우쇼 간다. 이건 안 되는데. 설마 진짜 벤클 같은 거 나오면 바로 끊기는데? 휴, 이러면 끝났죠. 이러면 무조건 이겼어. 장소가 두 개면은 꼬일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. 구매까지. 준항성 하나 더. 점쟁이 구매요. 다시 드로우. 다시 장소. 다시 드로우. 뭐 나왔지 마지막에? 유령의 일격이요. 일단 최대한 카드를 많이 쓴 다음에 벌써 거의 킬각이지 않나? 정말 흥미롭군. 정말 흥미롭군. 칼보. 이러면 멧돼지 낸 다음에 은폐장막 쓰고 뱅클이랑 상어 가져온 다음에 상어 뱅클을 하면은 우리 뱅클이 몇이죠?
빨리 결정해야.
반드시 승리할 것이다.
58, 58 먹어! 잘 먹겠습니다. 거. 하수인에게 58, 58 버프를 부여합니다. 캬!
<laughs> 이거거든. <laughs> 좋았다. 유령의 일격. 지금 손에 무기랑 장소랑 속임술사 준항성 넷다 있는 거 너무 좋죠? 이게 사실상 그냥 종합 선물 세트인데 그냥. 생명의 어머니의 선물. 일단 무기를 차. 어차피 있을 거 다 있으니까 그냥 때리지도 말죠? 굳이? 진짜 굳이요. 키리. 장소를 내. 이게 운만 좋으면은 다음 턴에도 킬각을 노릴 수 있긴 한데, 근데 좀 위험한가? 아니 일식 펌핑을 한번 해볼까요? 근데 안 될 것 같긴 해. 자, 속임술사 준항성. 무기부터 찍어보자.
정의를 실현하리라.
무기부터. 낚시의 맛? 유령의 점쟁이? 유령의 점쟁이? 맘가 나온 거 나쁘지 않아. 사기. 유령의 일격. 은폐의 장마. 아, 맘가를 쓸 수밖에 없겠는데 이거는? 점쟁이. 맘가 점쟁이.
카드가 너무 많다.
이게 상어가 나와야지 킬각이 나올 것 같은데. 의심스러운 구매요. 맘가 하나 더 나왔고 이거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. 상어만 찾으면은
빨리 결정해야.
상어만 찾으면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. 이러면 상어 낸 다음에 뱅클 낸 다음에 먹어버리고요. 맘가 쓰고요. 해치 없나? 74? 캬! 이거거든. <laughs> 그냥 돌아버렸다 그냥. 아, 좋았다.